들어가, 들어가라.
哎呦，这都没准备好。
형, 그렇게 하면 안 돼. 들어가.
호철아, 보디에 무릎 넣어라. 보디에 무릎 넣어라. 무릎 넣어라. 무릎. 무릎 넣어라. 무릎 들어간다. 아이, 좋다. 아이.
어이.
무릎 먹었다. 무릎 먹었다. 보디 먹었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위에서 때리고 밑으로 쳐야지. 위로 때리고. 에이, 나이스. 보디 먹었다. 보디 먹었다. 보디 먹었다. 보디 먹었다. 천천히 한 방 한 방 정확하게 떨어지면서 하단 차고. 에이, 바깥다리 왼발로 바깥다리 돌아라. 그 거리 주지 말고 킥 차는 거죠. 거리 주지 마라. 거리 주지 마라. 무릎.
무릎, 무릎.
에이.
무릎.
에이. 에이.
한 번 더.
에이.
나이스.
에이. 무릎 넣어라. 에이. 무릎 넣어라. 무릎 넣어라.
나이스. 무릎 한 번 더. 무릎 한 번 더.
호철아, 긴장하지 말고.
啥了？都快要出去了。
들어가라. 들어가라. 네가 들어가야 된다.
무릎, 무릎.
에이. 에이.
들어가서 무릎 넣어. 더 들어가. 거리 주지 말고.
무릎 넣어라. 호철아, 쉬면 안 된다. 쉬면 안 된다. 나이스.
들어가. 펀치라도 해.
천천히라도 계속 때려라. 계속 때려라. 계속. 계속 때려라. 펀치를 계속. 세게 안 쳐도 괜찮으니까 세게 때려라. 세게 안 쳐. 계속. 에이. 무릎 넣어라.
무릎 넣어. 무릎. 들어가. 걸어가.
호철아, 밀린다. 지금 별로 안. 무릎 넣어라. 화이팅! 에이. 밀리지 마라. 밀리지 마라. 차라리 클린치를. 에이. 호철아, 차라리 클린치를 하거나 약간 잡아라.
请224号涂超，224号涂超立刻到 A 场地集合。请224号涂超立刻到 A 场地集合。